제가 먼저 물고 있을 테니까 저 물비치,
이거 트레가 준비되면 콜해줘요.
뭐.
제 물비치까지 돌아가면은 그때 뛰어주세요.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저 먼저 갈게요.
아, 루시님 안 하는 데려가자, 안 하는 데려가자, 루시님.
나 가는데 시간 걸리니까.
Thank you. 미안해, 미안해.
나 물 준비했음. 각 보이면 뛰세요.
상대 라인.
각 보이면.
에?
아, 맥크리.
준비됐어요?
오케이. 뛰 준비되면 뛰세요.
나 우리
가자 가자 가자.
우리 힐러 다 물리잖아.
아,
못 뛰어요.
하나.
라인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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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두 명 다 썼어.
Kill Winston, 오케이?
라인, 아, 호그 줬어, 호그 줬어. 호그 1벤 넣어줄게. 하나, 둘, 셋. 호그 1벤, 호그 1벤, 호그 1벤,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다시 가자.
아, 겐지, 한번 나와.
딜이 딸렸다. 나 호구 잡으려고 지금 진짜 그거였는데 딜이 안 되는데? 아깝다.
이반님 두명 같이 가져야지, 뭐해. 인성이랑 같이 가자.
트레 컷, 트레 컷.
가자.